어. 자, 오늘 인터넷 대표주 카카오가 오늘 많이 갔어요. 어, 네이버도 많이 갔고. 어. 자, 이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어, 그래서 카카오나 네이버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 지금 음, 이, 어, 있다는 거. 자, 카카오도 지금 기술적 반등 음, 나오는 구간인데, 예, 조금 더 갈 수도 있어요. 어, 더 갈 수도 있는데 여기서 다시 내려올 수도 있다는 거, 어, 명심하시고요. 자, 카카오 네이버는 기술적 반등이니까, 어, 단기적인 대응만 하신다. 뭘로 싸운다? 카카오 네이버 뭘로 싸운다? 아, 일선이 이탈되면 안 됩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 중요하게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이제 이일선 위로 올라탔거든요. 요 초록색이 이일선이에요. 어, 단기적인 대응만 여러분들 하시고 중장기로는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권하지는 못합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 하면 플랫폼의 선두주자죠. 어, 여러분들한테 이 자리에서는 절대 저는 추천 못하고요. 단기적인 대응만 하시길 꼭 바라겠고요. 자, 카카오 네이버가 다시 한번 움직이려면 어, 어디가 가, 가야 된다? 아, 매집이 돼야 되겠죠. 어? 어, 어떤 매집? 어, 최소한 이런 음, 상단에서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이 모습이 좀 나와야 된다는 거. 어, 어, 머리에다 두시고요. 어. 자, 과거의 패턴에서는 조금 변화가 줄 수는 있어요. 어, 이 모습을 볼 때는 조금 변화가 있어요. 어, 있지만, 어, 변화가 있지만, 어, 여하튼 간에 이 부분에서는 확실히, 아, 매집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어, 알 수 있었, 있는 부분이 있는데, 아, 이 친구가, 어, 어, 상단에서도 계속, 어, 삼성전자처럼, 음, 매집을 하는 모습을 보였다. 아, 대기업 흐름을 많이 따라가는 모습을 보였다. 아, 과거에는, 어, 어, 이렇게 하단에서, 어, 일자적으로, 어, 대각선 약간 올라가는 부분들에서 매집을 했는데, 이 부분에서는, 음, 매집을, 어, 이 상단 꼭대기까지 올라간 모습이, 어, 봤을 때는, 어, 자기가 성장성에 자신이 있다, 아, 생각을 해서 본전까지 한번, 음, 갔다 오는, 오면서까지 매집을 했는데 약간 특이한 매집이 방식을 했다는 거, 어, 그렇게 보여요. 어, 그리고 과거의 패턴에서, 어, 솔직하게 좀 변화를 줬는데, 자, 아, 이, 이 밑에서 얘가 어디가 저점을 찍을지는 아직은 모르겠지만, 어, 이 친구가 이런 패턴의 매집을 하든지 이런 패턴의 매집을 하든지, 어, 상단에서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하는 매집을 할지 그거는 지켜봐야 된다는 거. 하지만 현재 자리에서는 아직까지는 나 바닥에요, 이제 매집을 들어갑니다 하는 모습도 아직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 네이버 카카오, 어, 어, 여러분들 성장성 있고 미래산업의 하나의 축이라고 볼 수 있는 기업이죠. 하지만, 하지만 아무리 좋은 주식도 고점이 있고 저점이 있듯이, 아, 타이밍을 못 잡고 저점에서 못 잡고 고점에서 싸우신다면은 항상 좋은 회사라도 나는 잃을 수 있다는 걸 명심하시고요. 내가 딸려면 어디서, 어, 항상 사야 된다? 매집이 끝난 자리. 예, 매집이 끝난 자리를 여러분들 포인트를 못 잡는다면은, 어, 제, 에, 에, 골드방에 오셔서, 아, 좀 추접스러워 광고하기가, 아, 오셔서, 어, 타이밍을 같이 잡으시면 될 것이고요. 아, 항상, 음, 주식은 정답이 있다 없다 있다. 아, 어디에서 산다? 싼 자리에서 사서 피-, 최고가에 판다. 이 개념을 항상 머리에 두고요. 어, 올라갔으니까 더 올라가겠지 하는 이런 개념은 버려주시고요. 어, 시장을 대응을 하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 남들하고 똑같이 하면은 여러분들 절대 못 단다는 거. 어, 남들하고 차별화되지 않는 사람은 성공할 수 없다는 거. 어, 모든 시장에서 마찬가지예요. 업그레이드를 남보다 잘하지 못하면은 여러분들 성공을 못한다는 거. 남들 뒤쫓아가서는 어떻게? 항상 적자에 허덕이면서 실패만 본다는 거. 남들이 잘 다니니까 쫓아간다? 그런 방식은 시장에서 안 먹힌다는 거. 여러분들 인생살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장사가 어떤 분야가 잘 돼요. 그럼 따라해. 조금 되는 듯해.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많이 생기면은 실패 보죠. 그런 경우 여러, 여러분들 주식시장에도 있다는 거 꼭 머리에다 두시고요. 어, 주식은 타이밍이 돼 고, 어느 자리에서 사느냐가 중요하겠죠. 하지만 기본은 알으셔야 된다. 항상 최저가에 사야 된다. 매집이 끝난 자리에 산다. 아, 그걸 꼭 명심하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